안녕하세요. 한동하의 생생별곡입니다. 오늘은 흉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갑작스럽게 흉통이 생겼다면 심장 때문일까요? 아니면 위장 때문일까요? 간혹 환자분들을 보면 가슴이 아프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흉골 부위나 명치 부위가 아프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심장 부위가 아프다고 하는데요. 그런 소리를 들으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그러나 모든 흉통이 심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흉통이 생겼다면 어떤 질환을 의심할 수 있을까요? 흉통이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심장에 의한 통증입니다. 심장에 의한 흉통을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바로 협심증과 심근경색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보통 심장마비라고 하죠. 심장에 의한 통증은 가슴 중앙 또는 왼쪽에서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가슴이 무겁거나 압박감이 생기는데 누군가 발로 짓누르는 듯한 느낌이 생기고 벨트로 가슴을 꽉 조이는 듯한 답답함이 나타납니다. 외국에서는 코끼리가 올라타는 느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협심증과 심근경색의 증상은 서로 다릅니다. 협심증은 운동이나 스트레스 시에 악화되고 추운 날씨에도 심해집니다. 그러다가 휴식을 취하거나 가만히 있으면 서서히 진정됩니다. 가슴이 조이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통증이 주로 2분에서 5분 정도 갑자기 나타났다가 15분 이내에 사라집니다. 협심증은 식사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그래서 식후 협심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식후에는 혈류량이 위장으로 몰리면서 심장으로 상대적으로 혈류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관상동맥의 산소 부족으로 협심증 발작이 유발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협심증에는 크게 안정형 협심증과 불안정형 협심증이 있습니다. 안정형은 신체 활동 시 가슴 통증이 나타났다가 휴식을 취하면 완화됩니다. 그런데 불안정형은 갑자기 통증이 악화되면서 휴식을 취해도 통증이 여전합니다. 이 불안정형 협심증의 경우에 심근경색으로 발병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불안정형 협심증 중 10에서 20% 정도가 심근경색으로 발전합니다. 그리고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자 등 이 고위험군에서는 심근경색 위험률이 2배에서 4배 정도 증가합니다. 협심증이 있는데 무증상도 있습니다. 이것을 무증상 협심증, 다른 말로는 사일런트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별다른 증상이 없이 바로 심근경색으로 발전하는 협심증입니다. 이런 경우는 당뇨병을 앓고 있는 경우에 흔하게 나타나는데요. 심장의 문제는 건강검진 중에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심근경색입니다. 만약 흉통이 15분에서 30분 이상 지속되면 심근경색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심근경색의 통증은 턱 쪽으로, 왼쪽 어깨로, 팔로 이 방향으로 방사통이 발생합니다. 흉부 압박감과 함께 마치 체한 것처럼 가슴과 명치 부위가 막히고 <clears throat> 트림이 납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는 쥐어짜는 듯한 강한 통증이 생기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곧 죽을 것 같은 심한 불안감이 찾아옵니다. 위장 때문에도 흉통이 생깁니다. 위장 때문에 나타나는 흉통의 원인 질환으로는 역류성 식도염, 위염, 위궤양, 식도경련 등이 있습니다. 위장에 의한 흉통의 통증이 나타나는 시간은 짧게는 몇 분에서 하루 종일 지속되기도 합니다. 위장형 흉통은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위장 때문에 나타나는 흉통의 특징은 명치를 중심으로 해서 신트림이 올라오고 속이 쓰리고 가슴 중앙 부위가 타는 듯한 느낌이 나타납니다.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악화되거나 빈속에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 술, 매운 음식, 신맛 음식 등 특정 음식을 섭취하고 나서 더 심해지고 간혹 심장통과 구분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위장형 흉통을 일으키는 질환으로는 대표적으로 역류성 식도염이 있습니다. 가슴이 타거나 불로 지지는 듯한 통증이 흉골 뒤쪽에 나타납니다. 식사를 하고 나면 악화되고 눕거나 기울어지면 심해집니다. 이건 위산이 올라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식도 경련에서 통증이 나타나는데 식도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수축하면서 발생합니다. 이 협심증과 유사한 통증이 가슴 중앙에 나타나고 음식물을 삼키기 어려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실제로 체했다고 하면서 응급실을 방문한 환자들 중에 심근경색 때문인 경우도 많기 때문에 반드시 심장형과 위장형의 흉통은 구별해야 합니다. 위산과다 때문에 나타난 통증은 누우면 심해지고 앉거나 물을 마시면 완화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위산은 눕게 되면 쉽게 위쪽으로 역류되기 때문입니다. 심근경색에 의한 통증은 왼쪽 팔로 방사되는 경우가 흔하지만 위장형에 의한 가슴 통증은 팔이나 왼쪽으로 방사되지 않습니다. 특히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과 같은 소화성 궤양에 의한 통증의 특징은 가슴 중앙 부위, 명치 부위, 상복부 통증이 빈속에 악화되면서 제산제를 마시면 호전됩니다.
이 이외에도 담석증과 담낭염과 같은 담낭질환에 의한 경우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우상복부에서 시작된 통증이 가슴까지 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흉, 폐렴, 폐색전증, 늑막염 때문에도 흉통이 생기는데요. 이때는 기침과 가래가 있으면서 숨을 쉴 때 심해집니다. 근골격계 질환 때문에도 흉통이 생길 수 있는데요. 늑연골염 때문에도 나타납니다. 흉골과 갈비뼈를 연결하는 연골에 염증이 생긴 것인데요. 이때는 흉골 연골 부위를 누르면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 밖에 갈비뼈 골절, 근육통, 대상포진, 경추 추간판 장애에 의해서도 흉통이나 협통, 좌측 팔쪽으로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 흉통은 구종심통이라고 했습니다. 9가지로 심통을 구별한 건데요. 예를 들면 풍심통과 한심통은 온도가 바뀌는 경우에 나타나는 흉통입니다. 이것은 협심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담심통이나 어심통, 허심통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울심통은 공황장애나 심인성 흉통과 관련이 큽니다. 식심통이라고 있는데요. 이것은 위식도 역류질환이나 식도 경련과 관련되어 나타나는 흉통을 말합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도 심근경색 등 심장에 의한 심통을 진심통이라고 했고, 위장형 통증은 위안심통으로 구별했습니다. 당연히 원인에 따라서 처방도 달라집니다. 심장형은 혈부축어탕과 같은 어혈을 제거하는 처방이 주로 활용되고, 위장형은 향사육군자탕이나 향사평위산과 같은 식도나 위장질환을 치료하는 처방을 활용합니다. 흉통의 침치료도 효과적입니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에 의한 급성 통증에는 손목 안쪽에 있는 극문혈과 등에 있는 심수혈, 신당혈, 천종혈이 신효합니다. 먼저 극문혈을 잡아볼까요? 극문혈은 손목 정중앙에서 이쪽으로 해서 5촌 거리입니다. 그리고 5촌은 이게 3촌이니까 3촌, 얘가 3촌 거리고요. 이게 2촌 거리죠. 2촌. 그러면 이 부위가 바로 극문혈입니다. 심수혈은 흉추 5번, 이게 5번 극돌기 끝인데요. 흉추 1번, 2번, 3번, 4번, 5번, 5번 흉추 극돌기 양쪽으로 1.5촌, 이게 신수혈이고요. 신수혈 바로 옆에 또 1.5촌 떨어진 자리가 신당혈입니다. 신당혈. 그리고 견갑골의 견갑하근의 정중앙 부위, 이 부위가 바로 천종혈입니다.
그리고 위장형 통증의 경우는 위정격이나 내관혈이 좋습니다. 내관혈은 손목 정중앙 부위 대능혈에서 2촌거리, 2촌은 손가락 3개입니다. 여기만큼, 여기가 바로 내관혈입니다. 심리적인 상태에 의한 통증은 신문혈이나 영도혈, 태음혈의 경우는 강승격이 특효합니다. 그리고 신문혈은 새끼손가락 쪽으로 쭉 타고 가다 보면 인대가 하나 걸립니다. 인대 바로 안쪽, 인대 바로 안쪽이 신문혈입니다. 이 부위가 바로 신문혈이고요. 인대가 이런 식으로 인대가 있습니다. 신문혈에서 1.5촌 떨어진 자리가 영도혈입니다. 1.5촌이면 손가락 2개 거리죠. 손가락 2개 1.5촌. 그러면 이 정도가 바로 영도혈입니다. 무엇보다 심장에 의한 흉통은 응급상황입니다. 만약 운동 중 또는 갑자기 발생한 심한 통증이 15분 이상 지속되는 경우, 그리고 통증이 나타나면서 식은땀과 호흡곤란, 어지럼증이 동반되고 방사통이 턱이나 팔, 어깨 또 등 쪽으로 나타난다면 심근경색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는 119를 부르거나 바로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경험한 경우라면 니트로글리세린을 휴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증상이 발현될 때 바로 혀 아래에 넣어 녹이면 관상동맥을 확장시켜서 응급처치가 될 수 있습니다. 갑자기 흉통이 나타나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잘 파악해서 무엇 때문에 나타나는 흉통인지를 확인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흉통은 심장 외에도 다양한 원인 질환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한동안의 생생별곡 마칩니다. 흉통 없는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